나는 수진. 서울 강서구의 조용한 골목 끝, 오래된 양옥집의 이 층 작은 방에서 혼자 산다. 스물여덟, 대학을 졸업하고 디자인 회사를 다니며 하루하루를 일정대로 살아가는 삶. 정돈된 책상, 알람에 맞춰 움직이는 몸, 심지어 옷장의 옷 색깔마저도 거의 흑백. 겉보기엔 깔끔하고 성공한 도시 여성 같지만 속은 늘 복잡했다. 무언가 놓치고 있는 기분. 마치 내 인생의 중요한 장면을 일부러 스킵하고 있는 것 같았다. 그걸 처음 말해본 건 유일하게 마음을 트는 친구인 지연 언니와 전통 찻집에서 마주 앉아있던 날이었다. 그날 나는 평소처럼 아이스 아메리카노 대신 따뜻한 쌍화차를 마시며 조심스레 속내를 꺼냈다. 언니, 나 요즘 그냥 사는 게 텅 빈 느낌이야. 지연 언니는 내 말을 듣고는 고개를 끄덕였다. 수진아, 넌 항상 뭐든 완벽하게 하려 하잖아. 근데 그 완벽함이 너를 꽉 조이고 있는 것 같아. 그리고는 의미심장한 말 하나를 덧붙였다. 가끔은 단추 하나쯤 풀린 옷이 더 예쁠 때도 있는 거야. 그 말이 묘하게 내 가슴을 찔렀다. 며칠 뒤 회사 회의실에서 마주치기만 하던 태민 선배에게서 카톡이 왔다. 이번 주말에 북촌 한옥마을에서 열리는 야외 전시회 같이 갈래요? 그는 회사에서 깔끔한 정장과 뿔테 안경을 쓰고 다니며 차분한 말투로 누구에게도 쉽게 다가가지 않는 사람이었다. 나는 평소라면 거절했을 그런 제안에 망설이다가 처음으로 응이라고 답했다. 그날이 되자 나는 내 옷장 앞에서 오래 멈춰 섰다. 평소 입지 않던 파스텔 블루에 살짝 비치는 한복 스타일의 원피스를 꺼냈다. 얇은 실크 소재, 은은한 배색. 속에 입은 시스루 블라우스가 어깨 라인을 은근히 드러냈다. 발목까지 오는 얇은 흰색 양말과 검은 단화, 그리고 작고 고운 노리개 모양의 귀걸이를 달았다. 거울 속 나는 전과 다른 모습이었다. 어쩐지 나조차도 낯설게 느껴졌다. 북촌 한옥마을 앞 골목길에서 그를 만났을 때 그는 예상보다 훨씬 따뜻한 미소로 인사했다. 수진 씨, 오늘 진짜 예쁘네요. 나는 어색하게 웃었지만 속으로는 뭔가가 스르륵 녹는 기분이었다. 그와 함께 거리를 걷고 조용한 골목의 돌담에 기대어 이야기를 나누고 작은 전통 공예 전시장에서 향을 맡고 평범한 하루였지만 내 안의 감각들이 하나씩 깨어나는 걸 느꼈다. 여기서 좀 앉을래요?
그가 안내한 곳은 한옥 마당 끝에 자리한 오래된 평상. 우리 둘만 있는 듯한 조용한 공간이었다. 나는 살짝 조심스레 앉았고 짧은 치마자락을 고르느라 약간 긴장했다. 그가 그런 내 손끝을 바라보다가 말했다. 수진 씨는 항상 완벽해 보였는데 오늘은 조금 달라 보여요. 더 가까워졌달까? 그 말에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그와 나 사이의 거리, 이 밤의 공기, 살짝 흔들리는 나의 치맛자락. 모든 게 어쩐지 미묘하게 긴장감 있게 엮여 있었다. 그는 살며시 내 손등을 건드렸다. 부드러운 접촉 하나에 숨이 막히는 줄 알았다. 그 순간 난 그를 올려다봤고 그는 나를 바라보며 아주 천천히 진심으로 미소 지었다. 우린 그날 아무런 스킨십도 없이 그저 눈빛과 말로 숨결로 서로를 알아갔다. 하지만 그 속에는 묘한 끌림과 떨림이 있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오는 길, 나는 핸드백 안에 손을 넣어 작은 부채를 꺼냈다. 그가 전시회에서 건넨 전통 문양이 있는 종이 부채. 수진 씨에게 어울릴 것 같아서요. 나는 조용히 그걸 펴보며 중얼거렸다. 이제 단추 하나쯤은 풀어도 괜찮을 것 같아. 다음 날, 일요일 아침. 햇살이 커튼 사이로 스며들며 방 안을 따뜻하게 데우고 있었다. 어제의 기억은 마치 향기처럼 잔잔하게 남아있었고 그 중에서도 가장 선명했던 건 그의 눈빛이었다. 부끄러웠지만 자꾸만 웃음이 났다. 내가 이런 기분을 느낀 게 얼마나 오래만인지조차 기억이 나지 않았다. 모든 게 바뀌어버릴 것만 같은 예감에 가슴이 벅차올랐다. 그날 저녁 태민 선배에게서 또 메시지가 왔다. 오늘도 산책할래요? 잠실 한강공원, 지금 바람이 너무 좋아요. 나는 평소 같았으면 일찍 자야지라고 생각하고 무시했을 텐데 손가락이 먼저 반응했다. 좋아요. 삼십 분 뒤에 뵐게요. 서둘러 거울 앞에 섰다. 이번엔 조금 더 용기를 내보기로 했다. 나는 얇은 니트 크롭티에 살짝 퍼지는 롱치마를 골랐다. 가슴 라인을 따라 자연스럽게 흐르는 소재였고 손목엔 은은한 향이 밴 진주 팔찌를 찼다. 헤어는 무심하게 묶었지만 앞머리를 살짝 풀어내려 부드럽게 얼굴을 감싸도록 했다. 그리고 오늘은 굽이 낮지만 발끝이 둥글게 트인 검정 리본 슬리퍼를 신었다.
은근히 발등을 드러내는 이 신발은 내가 은근히 좋아하던 작고 단정한 도바이였다. 공원은 한적했고 잔잔한 물결 소리와 멀리서 들리는 자전거 바퀴 소리가 귓가에 울렸다. 태민 선배는 따뜻한 베이지색 맨투맨에 슬랙스를 입고 있었다. 그가 내 신발을 보며 말했다. 오늘은 봄이 왔네요. 수진 씨 발끝에서부터. 나는 얼떨결에 발끝을 가리며 고개를 숙였지만 입꼬리는 웃음을 참지 못했다. 우린 나란히 걸었다. 그는 내 손등 가까이에서 팔을 움직이며 조심스레 손을 스쳤다. 처음엔 우연인 줄 알았지만 같은 일이 세 번째 반복됐을 때 나도 모르게 그를 바라봤다. 괜찮을까요? 그가 내 손을 살며시 감싸며 묻는 목소리는 낮고 부드러웠다. 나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손은 따뜻했고 나보다 조금 더 거칠었다. 그 속에서 느껴지는 건 단순한 감정이 아니었다. 보호받는 듯한 안도감, 동시에 적당한 긴장감. 그런 걸 느끼며 우린 공원 벤치에 앉았다. 내 다리는 자연스럽게 모였고 치마 자락은 살짝 바람에 흔들렸다. 그가 갑자기 말했다. 궁금했어요. 수진 씨는 평소에도 이렇게 여성스러운 스타일을 좋아하나요? 아니요. 원래는 늘 검정 슬랙스, 셔츠, 운동화예요. 근데 언니가 말했어요. 가끔은 단추 하나쯤 풀린 옷이 더 예쁘다고. 그는 웃었다. 그 언니분, 진짜 좋은 말 하시네요. 바람이 불어왔다. 내 머리카락이 얼굴을 덮자 그는 손끝으로 조심스럽게 치워줬다. 그 짧은 접촉 하나에 나는 마치 온몸이 전류에 감긴 듯 했다. 우리는 몇 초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수진 씨, 혹시. 그는 잠시 말을 멈췄다. 어떤 향수 쓰세요? 오늘 너무 좋네요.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향수 아니에요. 이건 샴푸 향이요. 그렇다면 그 샴푸 나도 써야겠네요. 농담이었지만 그 말은 묘하게 나를 부드럽게 무장해제시켰다. 태민 선배는 손끝으로 내 손바닥을 쓰다듬듯 쓸었다. 그 동작 하나하나가 예의 바르면서도 나를 천천히 안으로 초대하는 것 같았다. 나는 그를 바라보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이런 거. 나, 잘 못해요. 괜찮아요.
나도 마찬가지예요. 그 말이 그렇게 따뜻할 수 있을까? 공원 한쪽, 커플들이 자전거를 타고 지나가고 우리 둘은 고요 속에서 천천히 가까워졌다. 그는 고개를 살짝 기울이며 조심스럽게 내 이마에 입을 맞췄다. 깊은 키스는 아니었다. 하지만 내 전신을 스치는 전율은 말로 설명할 수 없었다. 이건 시작이었다. 며칠이 지나고 나서도 우리는 서로의 일상 속에 조금씩 스며들기 시작했다. 일 끝나고의 짧은 통화, 점심시간의 장난스런 메시지, 혹은 출근길에 건네는 짧은 인사. 그 모든 게 아주 사소하지만 나를 조금씩 바꾸고 있었다. 어느 날, 그는 퇴근 무렵 나에게 전화를 걸었다. 오늘 밤, 비 온대요. 우산 하나밖에 없는데. 같이 쓰실래요? 목소리 속엔 장난기가 섞여 있었지만 난 갑자기 심장이 뛰기 시작했다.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그럼 비 올 때까지 기다려요. 우리는 서울 남산 아래 조용한 찻집 앞에서 만났다. 공기는 습기를 머금고 있었고 하늘은 어두운 회색빛으로 천천히 가라앉고 있었다. 그는 이번엔 검은색 셔츠에 롤업된 소매, 슬림한 슬랙스 차림이었고 손에는 정말로 우산 하나가 들려 있었다. 나도 이날은 좀 더 특별한 옷을 골랐다. 몸에 부드럽게 감기는 오트밀 컬러의 니트 원피스. 허리 라인을 강조한 디자인에 등 뒤로는 리본이 길게 묶여 있었다. 겉으로 보기에 단정하지만 어깨 라인이 은근히 드러났고 안쪽엔 얇은 실키한 슬립이 있어 움직일 때마다 몸이 은근히 따라 움직였다. 그리고 오늘은 내가 가장 아끼는 아이보리색 뮬 힐을 신었다. 발등을 부드럽게 감싸면서도 발 뒤꿈치를 드러내는 언제나 조용히 주목받는 신발. 찻집 안으로 들어서자 조용한 국악 연주가 배경으로 흐르고 있었고 은은한 조명이 그와 나를 부드럽게 감쌌다. 우리는 따뜻한 유자차를 마시며 창밖의 빗방울을 바라봤다. 수진 씨는 언제 제일 자신 있다고 느껴요? 그의 물음은 뜬금없었지만 진지했다. 나는 잠시 생각하다가 나도 모르게 말했다. 구두를 신었을 때요. 발끝까지 가지런히 정리된 느낌. 마치 내가 나를 통제할 수 있을 것 같은? 말이 끝나고 그가 내 발끝을 잠시 바라보았다. 그 시선이 지나간 자리가 따뜻하게 달아올랐다. 그는 유리잔을 내려놓고 조용히 말했다.
오늘은 그게 참 예뻐 보여요. 수진 씨가 스스로에게 자신 있는 모습. 나는 그의 말이 부끄러워 고개를 돌렸지만 입꼬리는 어쩔 수 없이 올라갔다. 그 순간 정전이 났다. 잠깐의 어둠, 그리고 조용히 들리는 외부의 빗소리. 오직 촛불 하나가 테이블 위에서 흔들리고 있었다. 무섭진 않아요? 그가 속삭였다. 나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이상하게 편해요. 그의 손이 내 손등 위에 조심스럽게 내려앉았다. 그 온도는 전기보다 뜨거웠다. 그는 아주 천천히 손끝으로 내 손목을 쓰다듬었고 그 감촉이 마치 비밀스럽게 새겨지는 듯했다. 우린 그렇게 몇 분간 아무 말 없이 서로의 손끝만 바라보았다. 비가 멈췄어요. 그가 속삭였다. 우리는 자리에서 일어났고 공기 중엔 아직 촉촉한 비 냄새와 그보다 짙은 긴장감이 섞여 있었다. 그가 우산을 펴며 내 쪽으로 다가왔다. 우산 속은 아주 좁았다. 그의 어깨와 나의 팔이 스치고 그가 한 손으로 우산을 들며 나머지 손은 내 허리에 닿았다. 손끝은 조심스러웠지만 그 안엔 분명히 의도가 있었다. 나는 살짝 몸을 기울였다. 한 걸음, 아주 작은 거리의 차이였지만 그 순간 서로의 체온이 분명히 느껴졌다. 오늘 밤은 기억될 것 같아요. 그의 말에 나는 조용히 속삭였다. 나도 그래요. 우리는 그렇게 천천히, 너무도 자연스럽게 그 거리와 긴장을 즐기며 걸었다. 며칠 동안 우리는 서로의 리듬에 익숙해졌다. 아침에 눈을 뜨면 그의 메시지가, 저녁 퇴근길엔 작은 통화가 하루의 쉼표처럼 자리 잡았다. 그러던 어느 금요일 밤, 그가 갑자기 말했다. 이번 주말 우리 동네로 올래요? 동작구에 숨겨진 작은 갤러리 있는데 꼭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요. 그 말엔 특별한 감정이 묻어 있었다. 나는 잠시 망설였지만 좋아요. 갈게요.
라고 답했다. 토요일, 비가 그친 흐린 날. 나는 조금 더 과감한 선택을 했다. 검은색 랩 블라우스에 은은한 광택의 베이지색 롱스커트. 얇은 실키한 천이 발목까지 흐르듯 내려와 걸을 때마다 부드럽게 흔들렸다. 목에는 심플한 골드 체인, 귀엔 작지만 눈에 띄는 진주 ear cuff. 그리고 발끝엔 그날을 위해 아껴둔 베이지색 open-toe 힐. 발가락 라인이 살짝 드러나고 발목에 얇은 스트랩이 감긴 그 신발은 내 모든 긴장을 끌어올리듯 한층 더 나를 의식하게 만들었다. 그는 지하철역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편한 셔츠에 린넨 재킷, 바람결에 머리가 살짝 흐트러진 채. 내가 가까워지자 입꼬리가 부드럽게 올라갔다. 오늘 많이 다르네요. 나는 장난스럽게 물었다. 좋은 쪽으로? 매우 위험할 정도로. 그는 말끝을 흐리며 시선을 내 발끝으로 옮겼고 나는 순간적으로 스커트를 정리하며 발을 감췄다. 이 신발 처음 신어요. 그럼 오늘 이 신발이랑 좋은 추억을 만들어드려야겠네요. 그의 말에 두근거림이 온몸에 퍼졌다. 우리는 함께 조용한 골목을 걸어 오래된 붉은 벽돌 갤러리에 도착했다. 안은 작고 아늑했으며 전시된 작품은 대부분 손으로 직접 만든 가죽 소품이나 도자기들이었다. 그는 나를 전시장 가장 안쪽으로 데려가 작은 유리 진열장을 가리켰다. 이거요. 저번에 보고 이상하게 수진 씨 생각났어요. 그 안에는 작고 정교한 발 모양의 도자기 장식이 있었다. 눈에 띄지 않게 구석에 놓여 있었지만 발등의 곡선이나 발가락의 형태까지 섬세하게 빚어져 있었다. 왜 이걸 보면 날 생각나요? 잘 모르겠어요. 아마도 그 완벽한 균형? 노출되진 않았지만 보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시선을 멈추게 되는 그런 느낌. 그 말은 너무 솔직했고 너무 정중했다. 나는 갑자기 숨이 막히는 듯해 다른 곳으로 시선을 돌렸다. 부끄러워요? 그가 다정하게 물었다. 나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근데 나도 내가 그런 식으로 보일 수 있다는 걸 오늘 처음 느껴요. 잠시 후 갤러리 옆에 있는 작은 북카페로 자리를 옮겼다. 창밖엔 다시 비가 내리고 있었고 우리는 커피를 마시며 조용히 이야기를 나눴다. 그가 나를 바라보며 말했다. 수진 씨는 모든 게 조심스러워요. 말도, 옷도, 몸짓도. 그런데 오늘은 숨겨진 전류가 느껴져요. 나는 그 말을 곱씹으며 입술을 깨물었다. 그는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 내 의자 옆으로 와 앉았다. 오늘만은 내 옆에 앉아 있어요. 거기 말고. 그 말은 부탁 같기도 하고 선언 같기도 했다. 그의 손이 내 손등 위로 다시 얹었고 이번엔 손끝이 손목을 따라 올라가 팔뚝까지 조심스럽게 멈췄다. 그 부드러운 마찰에 피부가 전율했다. 나는 천천히 그를 바라봤고 우리 시선이 부딪혔다. 그리고는 아주 조심스럽게 그가 내 손을 잡아 입술 가까이에 가져가 작게 속삭였다. 오늘 참 고마워요. 심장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며칠이 지난 어느 밤, 수진은 거울 앞에서 조용히 립스틱을 바르고 있었다. 거울 속 그녀는 확실히 달라져 있었다. 단지 옷차림이나 표정이 아니라 눈빛 자체가 더 깊고 담대해졌다. 그녀는 오늘 태민의 집으로 초대받았다. 단둘이. 그는 이렇게 말했다. 주말에 우리 집에서 저녁 어때요? 요리도 해보고 음악도 틀고. 수진은 잠깐 망설였지만 이젠 예전처럼 도망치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있었기에 대답은 간단했다. 좋아요. 단, 디저트는 제가 준비할게요. 그녀는 오늘을 위해 특별한 룩을 준비했다. 검은색 레이스가 살짝 비치는 실키한 블라우스에 하이웨이스트의 슬림한 크림색 슬랙스. 얇은 리본이 허리 옆에서 묶여 있었고 귀에는 작은 금빛 체인 귀걸이. 발에는 베이지톤의 굽 있는 슬링백 힐, 발 뒤꿈치에 얇은 스트랩이 걷는 소리와 함께 리듬을 만들었다. 그녀는 향수를 뿌리지 않았다. 대신 머리를 말릴 때 쓴 윤기나는 헤어오일 향이 은은하게 남아 있었다. 그게 더 자연스럽고 더 수진 같았으니까. 태민의 집은 한남동 언덕 위, 고즈넉한 골목 안쪽의 복층 구조 아파트였다. 문이 열리자 따뜻한 조명과 재즈 음악, 그리고 조리 중인 음식 냄새가 동시에 수진을 맞았다. 어서 와요.
그는 검은 티셔츠에 편안한 팬츠 차림이었지만 눈빛은 여전히 진중했다. 주방 옆 테이블에는 이미 샐러드와 와인이 세팅되어 있었고 그는 부드럽게 와인 한 잔을 따라주었다. 혹시 음악 바꿔도 돼요? 원하는 거 틀어요. 오늘은 수진 씨 날이니까. 수진은 스마트폰을 연결해 조용한 한국 인디 음악을 틀었다. 어느새 식사는 끝나고 둘은 이 층 복층 공간의 작은 테라스로 올라갔다. 서울의 야경이 아래로 펼쳐졌고 조용한 바람이 그녀의 머리카락을 흔들었다. 태민은 작은 쿠션들을 정리해 그녀 옆에 앉았다. 그는 조심스럽게 손을 뻗어 그녀의 어깨에 걸쳐진 머리카락을 넘겼고 손끝이 그녀의 목덜미를 스치자 수진은 미세한 떨림과 함께 눈을 감았다. 이렇게 가까이 있어도 아직도 조심스러워요? 그의 질문은 다정하면서도 진지했다. 수진은 잠시 눈을 뜨고 그의 눈을 바라보았다. 조심스러워요. 하지만 도망치고 싶지는 않아요. 그 대답에 태민은 조심스럽게 그녀의 손을 잡고 아주 천천히 이마를 그녀의 이마에 맞댔다. 두 사람 사이의 숨결이 얇게 흔들리는 공기 속에서 교차됐다. 그는 그녀의 손목에 입을 맞췄고 그녀는 조용히 한숨을 내쉬었다. 그 입맞춤은 뜨겁지도 성급하지도 않았지만 무언가가 부서지는 소리 없이 천천히 단단하게 무너져 내리는 순간이었다. 그 순간 수진의 마음속에서 수많은 억제된 감정들이 부풀어 올라 그녀를 감쌌던 모든 완벽함의 껍질을 서서히 벗겨냈다. 그녀는 고개를 숙여 그의 어깨에 얼굴을 묻었다. 나. 이렇게까지 누군가에게 나를 보여준 건 처음이에요. 태민은 그녀의 등을 감싸 안으며 낮게 말했다. 그리고 나는 그런 당신을 기다려왔어요. 그들은 테라스 바닥에 나란히 앉아 별이 드문 서울의 밤하늘을 올려다보았다. 조용한 침묵 속에서 가끔씩 그가 그녀의 손가락을 하나하나 매만지듯 쓰다듬었고 그녀는 그런 그의 행동에 자신도 모르게 숨을 깊이 들이쉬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모를 무렵 그녀는 그에게 속삭였다. 내일이 무서워지지 않게 오늘을 소중히 기억하고 싶어요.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이렇게 말했다. 그래서 지금 당신에게 하나 묻고 싶어요. 그는 그녀의 손을 잡은 채 천천히 입을 열었다. 수진 씨. 나와 함께 이 모든 것의 끝이 아닌 시작을 함께 걸을 수 있을까요? 그 말에 그녀는 눈을 질끈 감았다. 심장은 마치 폭발할 듯 뛰었고 대답을 하기엔 너무 많은 감정이 한꺼번에 올라왔다. 그리고 그 순간 갑자기 테라스 창 아래에서 누군가의 그림자가 스쳤다. 그림자는 짧았지만 분명했다. 수진은 몸을 멈췄고 태민도 순간적으로 몸을 돌렸다. 그들의 조용한 밤을 지켜보던 무언가가 있었다. 그리고 그것은 아직 밝혀지지 않은 과거의 그림자였다.